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될 에픽퀘스트2 네스트 사가 정말 기대가 되죠. 저도 이제 엄청 기대가 되는데, 자, 이 에픽퀘스트 관련된 내용들이 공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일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로 볼 사진은 에픽퀘스트2 전용 각성 제로인 것 같아요. 자, 문양만 봐도 이렇게 각성 재료들이 있죠. 아마 또 백화 모양의 또 초월 시스템인 제로로 보이죠. 이게 뭐 저도 확실하게 아직은 모르지만 이미지만 봐서는 이렇게 유출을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에픽퀘스트를 계속 많이 돌아야지만 이제 캐릭터들을 각성을 시켜줄 수가 있고 성장을 할 수 있는 방식이겠죠. 기존의 에픽퀘스트랑 뭔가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많이 돌아서 각 재료를 얻어서 성장시키는 방법, 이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이 크네요. 자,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미지는 에픽 전용 각인석과 소탕권입니다. 자, 이 에픽 전용 각인석까지 이번에 생기게 되었는데, 자, 이게 과연 이벤트로 기간에 정해서만 얻을 수 있을지, 아니면 상시 에픽퀘스트를 열심히 플레이해주고 클리어를 한 유저들에게 일부 보상이 주어질지, 이거는 한번 봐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상시 그냥 이 에픽 각인석은 얻을 수 있게 할 것 같습니다. 이걸 또 이벤트로 하게 된다면 에픽퀘스트의 그 이제 캐릭터 얻고 나서 에픽이 이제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좀 소홀감이 들죠. 나는 왜 각인석이 없지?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무조건 하나의 또 콘텐츠를 위해서라면, 캐릭터 또 성장을 위해서라면 에픽 상시 왠지 열 것 같은 그런 이벤트로 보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필수겠죠. 네, 이제 캐릭터의 각 성장을 시키려면 각인석이 필요하니까 또 원역, 4강, 6강, 달, 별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아무래도 다 끼워주는 게 성능적으로 확실히 더 좋아지겠죠. 자, 능력은 아직 모릅니다. 이거는 정말 본섭 업데이트가 돼서 자세하게 어떤 능력이 달리게 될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이미지는 백화 초월 시스템입니다. 자, 이렇게 UI들이 나와 있는데 저번 업데이트 때 원래 포함이 되어 있었으나 누락이 됐죠. 자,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 때 또 포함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보면 위에 카드가 이제 플래티넘, 그 다음에 뭐 5성, 그 다음에 뭐 다 같은 재료들로 보이는데, 이 재료를 이용해서 백화들을 성장을 시키겠죠. 또 하나의 방법으로 어떻게 될지는 또 본섭에 나와야지 자세히 알 수 있겠지만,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이제 백화 초월을 하면 어떤 추가 능력이 달린다고 했거든요. 그 능력이 <laughs> 나는 저번 업데이트부터 기대를 했는데 누락이 돼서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로 이제 바로 완료가 되면 백화를 중복되는 카드를 내가 각성을 시켜서 어떤 능력을 달릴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합시다. 이게 정말 궁금해요. 일단 이 이제 컨텐츠가 도입되는 이유는 또 전투력이죠. 백화 초월을 이용해서 지금 투쟁의 장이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 투쟁의 장의 컨텐츠를 뚫기 위해서라면 백화 초월과 그 다음에 총력전 전투력을 올리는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무투전뿐만 이제 그 투쟁의 장뿐만 아니라 이제 추후에 다른 이제 컨텐츠들도 아무래도 전투력을 많이 요구할 것 같아요. 느낌만 봐서. 자, 그래서 이 백화 초월 시스템은 아무래도 중요한 하나의 시스템이 되겠죠, 컨텐츠가. 그래서 이 능력과 어느 만큼의 전투력이 올려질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마지막 이미지는 신규 에픽퀘스트 일러스트입니다. 네, 백화 스페셜 카드 일러스트죠. 맥시마, 그 다음에 이그니스, 제로. 제로는 저번에 이제 모든 유저분들이 다 유출된 거를 봤을 것 같아요. 모션들이 공개가 되었죠, 유출이. 그래서 제로가 딱 약간 뒤에 있는 글루건, 그 다음에 론, 크리저리들을 <laughs> 돌진 앞으로, 전방 앞으로 이런 느낌이 확실히 일단 뭐 모델링에서는 멋있게 잘 표현됐는데 인게임 내에서도 얼만큼 멋있게 구현이 됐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그래서 일단 여러 개의 이미지들이 나와 있고 각성 제로와 그 다음에 성장 제로, 백화 초월까지 봤습니다. 점점 이제 여러 차례 공개가 되고 있는데 에픽퀘스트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완벽한 퀄리티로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정말 기대를 하고 있고 좀 더 재밌는 스토리, 그 다음에 탄탄한 하나의 컨텐츠, 그 내부 내부 하나의 그거 한 땀 한 땀 정말 열심히 잘 표현해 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